그 사람의 어리석음을 나타내는 몇 가지 말들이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얘기하면 어리석은 인간들이 꼭 그 단골로 얘기를 하는 게, 제가 항상 관찰을 해보면 단골로 뱉는 얘기가 있어요. 정치엔 답이 없다. 종교에 답이 없다. 아니요, 당신이 무식해서 그런 거예요. 당신이 그냥 기본 지식도 없어서 그 방향하고 답을 모르는 거예요. 거기에 있다고. 안녕하십니까, 미니마스터입니다. 날씨가 더워지면서 아, 사람들이 많네요. 지금 여덟 시 좀 전인데 해도 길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또 분노의 잡담 시간인데, 항상 보면요, 커뮤니티가 됐든 어디가 됐든 사람들이 하는 말을, 말 속에 대부분 특별한 게 없어요. 제가 보면은. 아니, 제가 잘못 잘나고 못나고 떠나서 대중의 얘기 그 수준이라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걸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똑똑하고 그렇게 말, 그러니까 지식인층에서는 그렇게 많은 정보를 갖고 있는 축은 아니거든요, 절대. 제가 볼 때. 그 대중들의 발언 보면 그러다 보니까, 근데 웃긴 거는, 아, 진짜 답답한 게 뭐냐면은, 발언의 자유는 좋은데 자신들이 갖고 있는 정보가 일단 첫 번째 너무나 미흡하고, 그러니까 솔직, 솔직히 그냥 제가 아까 앞에서 얘기한 게 그거거든요. 저도 많이 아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적어도 그 세상 그 뭐라고 할까, 개념 정리를 하려는 세상 이치가 됐든 뭐가 됐든 그게 파악이 될 정도의 최소 그 지식량은 돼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 그게 안 돼요. 그게 안 되다 보니까 당연히 정리가 안 돼요. 정리가. 쉽게 얘기하면 정리가 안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지가 무슨 말을 하는지를 몰라요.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른다는 얘기는 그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는 소리를 지껄이면, 근데 그 말을 하면서 대부분 생각하는 건 자기가 아 그냥 뭐 내 소신껏 얘기를 한다면은 차라리 양반인데, 어리석은 대중이 그 태도가 그렇지 않거든요. 지가 되게 똑똑한 줄 알아요.
왜냐면 자기가 그래도 자기 소신을 얘기한다라는 차원에서 그야말로 최소한의 겸허함이 있는 거죠. 그런 상황이면은 신중함이 있었을 거예요. 신중함이 있었으면은 자신이 말하는 거에 대해서 몇 번이고 최소한의 의문은 가졌을 거란 말이에요. 검증도 하려고 하고. 없죠. 그냥 뱉어내는 거예요. 그냥 필터링이 뭐고 없어요. 애초에 의문도 없어. 그 의문을 가질 지식도 없는 거야. 자기가 애초에 자기가 하는 말에 개념 정리도 안 돼 있는데 결국은 말을, 제가 예전에도 말했듯이 그래서 어떤 전문 분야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면 뭐 동아리 많죠. 뭐 한 예로, 그래서 제가 예로 많이 드는 게 그 뭐 영어 동아리가 있어요. 어떤 뭐, 뭐 언어학 동호회가 있는데 뭐 영어가 주라고 해요. 가정을 하자고요. 근데 거기에 있는 사람들 중에 그나마 제일 일반적인 게 뭐 예를 들면 고등학교 뭐 영어 교사 막 이런 정도라고 가정, 예, 그럴 수 있어요. 막 그렇게 가정을 해볼게요. 영어 교사 있고 그러면은 뭐 있겠죠. 막 통역가도 들어가 있고 언어학자들부터 해가지고 막 어? 번역가들 뭐 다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알파벳도 하나도 모르는 놈이, 알파벳도 모르는 놈이 거기 들어가서 막 떠드는 거야. 떠들어요. 막 알파벳도 모르는. 근데 이 얘기를 들으면 자기, 자기들이 다 여기 백이면 백, 아 그게 나는 아니겠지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당신입니다. 당신이라고 엄청 많아요. 어, 저는 당신인지 몰라요. 근데 당신의 확률이 아주 높아요. 자신이 아 나는 답글을 뭐고 그런 걸 잘 안 단다. 애초에 말을 아끼는 사람이다. 아 그 사람은 애초에 말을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있기는요. 그러니까 말을 안 하면 중간에 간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이 그 말인 거예요. 안 하는데 대부분은 꼭 입을 한, 한마디 얹어요. 그게 제가 계속 저번에도 예전에도 얘기했던 게 종교하고 정치에서 이게, 이게 답이 없다라는 걸 자, 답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답이 없는 게 아니라 당신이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제가 저번에도 아, 다른 영상에서도 이걸 얘기를 했었을 텐데 그 영상이 올라갔는지도 모르겠지만 그 웃긴 짓을 한다고. 종교하고 정치는 복합 분야예요. 진짜 몇 번을 제가 이런 이거를 진짜 수도 없이 얘기해요. 제가 저, 지인들하고도 그렇고 항상 사람들하고 복합 분야라고. 복합 분야라는 얘기는 그거 하나가 아니야. 단일 분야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정치 종교는 그러니까 경제, 사회하고 이념, 사상하고 심리학 다 엮여요. 그냥 안 엮일 수가 없어. 왜? 인간 문화 그냥 그 자체라고 보면 돼요. 그게 그냥 문화의 한 덩어리라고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거는. 그 안에 그러니까 그렇게 복합적으로 엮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당신이 무식해서 그 방향하고 그 답이 안 보이는 거지. 그게 답이 없는 게 아니라고.
그거를 그렇게 용감하게 내 지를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사실 오늘 얘기하려는 게 이, 이 부분, 이 요지, 아직 사실 주제가 나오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맥락은 똑같아요. 무식한, 무식한 게 용감한, 여기가 공산주의나 옛날 조선 그거고 뭐 계급사회면은 당신이 무식한 소리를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당신이 국민이야. 국민이기 때문에 특히 정치 관련해서 헛소리를 하면은 그거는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그리고 당신이 그런 무식한 상태로 행하는 투표는 반드시 사회에 영향이 있어요. 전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알파벳 모르고, 알파벳도 모르는 게 언어학 그 모임에서 떠드는 거는 아 차라리 괜찮아요. 그거 그게 웃기는 상황이긴 한데 아무한테도 피해 안 줘. 내가 볼 때는. 제가 그쪽 인간이지만 아무한테도 피해 안 준다고요. 당신이 거기서 어떤 무식한 소리를 해도. 근데 그게 정치나 종교, 결국 사회하고 엮이는 분야에서 당신이 개 헛소리를 하고, 더군다나 당신이 투표권이라는 걸 갖고 있는데 그딴 수준으로 그거를 임하면은 반드시 남에게 피해를 주게 돼 있어요.
아, 귀여워.
다시 돌아가서, 그러니까 그 제가 오늘 얘기하려는 건 사람들의 말, 그 말 자체가 그 사람의 어리석음을 나타내는 몇 가지 말들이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얘기하면 어리석은 인간들이 꼭 그 단골로 얘기를 하는 게, 제가 항상 관찰을 해보면 단골로 뱉는 얘기가 있어요. 그게 아까 방금 앞에서 얘기했던 그, 이게 주제가 아니에요. 오늘 얘기하려고 했던 건 원래 단골로 오늘 아까 얘기했던 그 단골 그 멘트 중에 하나가 정치엔 답이 없다, 종교에 답이 없다. 아니요, 당신이 무식해서 그런 거예요. 당신이 그냥 기본 지식도 없어서 그 방향하고 답을 모르는 거예요. 거기에 있다고. 복합 분야니까 당신한테 마, 너무나 많겠지. 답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답이 없는 게 아니라고. 그 방향이 없는 게 아니라고요. 그러면 정치학이 왜 있고 종교학이 왜 있고 종교학자, 정치학자가 왜 있냐고요.